칠십이 번 A, B 두 점이 있는데 여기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다. 그럼 직선 위에 있는 점 C라는 좌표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시작하자. X는 A라고 했으니까 Y 좌표는 A 플러스 일이 되겠네. 음, 그러면 여기서 그렇지. 에이씨의 길이 같은 거리니까 에이씨의 길이는 비씨의 길이랑 같다라고 식을 세우겠지. 물론 루트 없애려고 제곱을 하자. 그럼 에이씨의 길이의 제곱을 구해보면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음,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고 비씨의 길이의 제곱도 써보자. 비씨의 길이의 제곱을 써보면은 a제곱 더하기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돼서 식을 정리하자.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더하기 이십오가 되고 뒤에 거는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된다. 요놈은 a제곱 내비두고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더하기 십육이 되겠네. 해서 식을 계산해보면 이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더하기 이십육이 돼서 오른쪽도 정리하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더하기 십육이 되고 정리를 하자 이제. 어, 이 에이 제곱은 사라지네. 음, 계산을 해보자. 마이너스 십이 에이 더하기 팔 에이는 십육 마이너스 이십육이 돼서 마이너스 사 에이는 마이너스 십. 어, a가 좀 분수가 나오긴 하네. a는 이분의 오가 나오네. 어, 그럼 우리가 원하는 C의 좌표를 구해보면 C의 좌표는 A 값이 이분의 오고 어, Y 좌표는 이분의 칠이 됐어. 그럼 우리가 원하는 A 더하기 B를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오 더하기 이분의 칠, 즉 이분의 십이가 되니까 약분하면은 육이 나오겠지.